안녕하세요. 저희는 마루기획 연습생 이우진,
이진우,
이태승입니다. 만나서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마루기획 연습생 이우진입니다. 방송 동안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회사로 돌아와서 정말로 많이 많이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 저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많이 많이 꼭 기다려주세요. 지금까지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사랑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마루기획 연습생 이진우입니다. 일단 국민 프로듀서님 저를 매우 정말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일단 저의 레이스는 절대 끝난 게 아니라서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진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마루기획 연습생 이태승입니다. 우선 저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셨던 국민 프로듀서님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멋진 모습으로 보답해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마루기획 연습생 이태승이었습니다. 사랑합니다.